됐어요. 그대로 자, 움직이실게요. 자, 그리고 휴대폰을 저한테 주세요. 그리고 네, 움직, 자, 돌려보세요.
천천히 돌리겠습니다.
네, 이제 천천히 가야 돼요.
네, 구십 도씩 돌리겠습니다.
반 바꾸신.
네. 자, 소리 내지 마시고 발 움직이지 마시고.
구십 도, 구십 도, 구십 도.
아, 소리 내지 마시라니까. 네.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. 스톱. 조금만 시간 좀 주고요. 어, 겁나게 내려왔죠?
네.
그러면
아, 돌아.
그렇죠.
이렇게, 이렇게 앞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네요.
지금 여기도 움직였고, 여기도 움직였고, 여기도 움직였고, 지금 전체적으로 다 움직인 거예요.
괜찮습니다. 좀 보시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.
더 붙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머리가 지금 서서히 쓰고 있죠, 그죠?
아, 소리가 지금
그 지금도 늘어날 시간 되죠.
좀 더 기다려요.
좀 이따가 좀 한숨 쉬고 담배 한 대 피시고 또.